우리 기획사의 보물, 사이버 창법의 달인, 인간 컴퓨터 용산아.
안녕하세요. 신인 가수 용산입니다.
그래, 네가 떠야지 우리 기획사가 대박이 나는 거야. 알겠지? 어? 그나저나 이 양 실장은 또 지각이야 이거? 에휴, 내가 이 친구 때문에 못 살아.
아유, 아유 죄송합니다. 이사님 죄송합니다.
양 실장, 왜 지각했어?
예. 아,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눈이 좀 안 보여서 버스를 잘못 탔습니다. 죄송합니다.
이게 말이 되는 핑계야? 어? 사오라는 우유는 사왔어?
예, 여기 있습니다.
에휴, 진짜. 유통기한 확인했지?
이천이 년 유월. 아, 이거 한일 월드컵 때 했던 우유가 아직도 있네요, 이게. 아이고.
뭐 제대로 하는 일이 없어. 에휴, 대표 자리에 앉아서 잘 테니까 대표 오는지 망 잘 봐.
예. 예, 알겠습니다.
걸리면 안 되니까 말, 바로 말해.
예, 알겠습니다.
어.
아이고 참 답답하고 참 이게
답답해가 내가 정말 이 엔터테인먼트가 이거 어떻게 돌아가려고.
어? 어떻게? 어? 어떻게? 어? 어? 어?
사장님 왔습니다, 사장님.
아이고, 아, 누가 여기 앉아있으래? 저리 가!
예, 아,
아이고 답답해. 우리 신인 가수 용산이 저 언제 키울라 그래?
아 죄송합니다.
어? 용산아, 너 언제 뜰래?
크크크. 앨범이나 내주고 그딴 소리 지껄여라.
아이고, 아, 아, 다 됐어 됐어. 아, 틀린 말은 아니야, 틀린 말은 아니야. 아이고 내가 정말. 김이사, 얘 누구야 이거? 어?
소녀시대 아닙니까?
그래, 우리는 언제 이게 용상이 이렇게 만들어? 어? 근데 소녀시대 여기 소속사가 어디야?
제가 알고 있기로는 에스엠으로 알고 있습니다.
에스엠?
예,
에스엠이면 혹시 그 대표이사가?
맞습니다. 유상무입니다.
그렇지. 유상무 상무 상무가 에스엠 만들어서 대박 쳤잖아. 아주 훌륭한 젊은이야.
그 친구니 성견지명이 있는지 어떻게 이렇게 이쁘고 깜찍한 애들 아홉 명이나 모았을까요?
자네 그 얘기 모르는가?
어떤 거 말씀이십니까?
그 예전에 그 제시카가 이탈리아 티파니에서 유산균 발효 연구를 하던 시절 돈이 없이 레스토랑에 가서 스테이크를 써니까 화가 난 주인이 쫓아내서 혼자 서현철 노래를 부르며 바닷가에 수영하러 갔는데 유리에 비친 핫도그가 유난히 먹고 싶어 그걸 태연하게 훔쳐먹다 바닥에 떨어뜨려 사람들이 그걸 보고 지지지지지 한 거야. 어? 그래서 아홉 명이 똘똘 뭉친 거 아니야? 그 유명한 얘기를 모른다. 에휴.
그 제시카가 수영했던 바닷가가 도대체 어딥니까?
그 바닷가?
예.
영일만 옆에 이수만. 어. 그 이수만의 그 보아가 빠져가지고 일본까지 헤엄쳐 건너가가지고 대박 난 거 아니야.
아,
아이고, 우리는 언제 쟤 이렇게 만들 거야?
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우리 용산이가 그래도 가창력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? 가창력으로 승부하면 그냥 게임 끝입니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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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산아, 우리 소녀시대 노래 한번 네가 한번 심차게 한번 불러봐라. 음악 큐!
My angel and my girls, my sunshine.
너무너무 멋져. 눈이 눈이 부셔. 숨을 못 쉬겠어. 떨리는 걸. 지지지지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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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지지지지 지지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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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지지배 사악한 지지배 더러운 계집애.
아, 무슨 말이야 너 지금?
어제 여자친구한테 차였어요.
뭐? 내 소속사 몰래 여자 만나지 말라고 했지 내가.
닥쳐. 이십 년 동안 연습만 시킨 쓰레기 같은 대표놈아.
아니 뭐가 어쩌고 어째?
오늘 내 주먹 맛 좀 봐라.
뭐?
우당탕탕 퍽퍽 어리우겐 나도겐 나따따뿌겐.
그래 그래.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이고 용산이 용산이 많이 힘들었나 보다. 어? 이번에 그 용산이 그 앨범 낼 준비하고 컨셉 어떻게 생각해봤어?
그 소녀시대가 스키니진을 입어서 대박을 내지 않았습니까?
그렇지.
그 저희 용산이도 몸매가 드러날 수 있는 비키니진을 입혔습니다.
비키니 장난해 지금?
이게 뭐야 이게?
어? 비키니 쪼가리 갖다 보지 비키니 진이야? 몸매가 하나도 안 드러나잖아. 아!
그래서 뒤가 비닐입니다.
어? 비닐. 오, 훌륭해 훌륭해.
원더풀인데 이거.
당장 개성공단에 전화해서 주문 제작 들어가.
예, 알겠습니다.
삼천 벌 삼주문해. 저 잠깐만.
아, 대표님. 아니 저거 엉덩이에 습기가 찼는데요 이거.
저 뭐야 저 엉슴남이야 뭐야 저거? 양 실장, 저 엉덩이에 스키 찬 거 안 보이나? 아이 뭐가 어쩌고 어째?
촉촉한데요.